안녕하십니까, 카돌이입니다. 카돌이 투엑스원 포승점 카돌이. 제 닉네임이 카돌이입니다. 카돌이. 이제 카돌이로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뭐라고요? 카돌이입니다. 카돌이. 카돌이. 이 카돌이라는 닉네임을 저희 아들이 지어줬습니다. 저희 아들이 아빠 카돌이로 해. 그래서 카돌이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때 펠리세이드 부품이 지금 왔어요. 홀로그램 잘못 보내신 게 다시 오셔가지고 오늘 제대로 된 시공을 보여드릴 겁니다. 휠에 이렇게 딱 해갖고 이십이 인치, 아 이십 인치, 자꾸 옆에서 말 시키네요. 예. 이십 인치 휠에다가 여기 요 표면에다가 홀로그램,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타고 다니시는 못 느끼는데 옆에서 어, 운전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볼 수 있다고. 밤에 야간에 일단 멋있습니다. 멋있대요. 왜 멋있는지 모르겠어요. 멋있대요. 근데 만약 이분이 하셔가지고 멋있으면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여러분들 해주는 거에 만족을 하는 거지 뭐. 그렇죠. 그다음에 이거는 짧은 영상을 아마 올릴 거예요. 왜냐면 휠의 홀로그램이니까 그때 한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긴 말하면은 짜증나잖아요. 그러니까 짜증나는 말은 안 하는 걸로 서로가. 예, 휠에 이렇게 해서 지금 네 개입니다. 지금 한번 돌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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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보이시나요? 휠, 예, 휠, 휠. 자, 휠입니다. 펠리세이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따가 영상에서는 아마 이게 이게 이제 멋있게 부착된 모습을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때 말씀드렸죠. 알코올로 탈지하는 거다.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예, 유리세정제 요거 세척력 강합니다. 요거 왜 강하냐면, 이거 보십니까? 요게 왜 강하냐면 이게 전문의, 전문샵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일반 세, 유리세정제하고는 좀 약간 차이점은 두더라고요. 예, 약품에, 약품에 뭔가가 있겠죠. 예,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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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뿌려줍니다. 뿌려주고 닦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더 보여드릴게요. 금방 또 저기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보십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닦아줍니다. 전체 휠을 이렇게 닦을 때는 정성스럽게 구석구석 안 붙이는 부위까지도 깨끗이 닦아주려면 고객들이 좋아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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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치지 마십시오, 형님. 제가 일하기 힘듭니다, 형님. 이렇게 보십시오, 형님. 형님. 다 찍으랍니다. 옆에서 막 다 많이 시킵니다. 진짜 짜증납니다. 갑자기 갑자기 짜증났습니다.
이것도 찍어야지. 이게.
여보, 알겠습니다. 저 아는 지인인데요. 너무 좋으시고, 아, 운동하신 분이에요. 잘못하면 저 맞아 죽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해야 됩니다. 아시죠? 운동하신 분들, 예? 성격 나옵니다. 예, 이렇게 닦아 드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예, 이 정도의 세척을 한 다음에 이 이물질이 이제 묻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뭘로 하냐? <laughs> 여러분 집에 보시면 이 샴푸 있죠. 샴푸 내지는 저기도 좋아요. 퐁퐁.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샵에 샴푸가 있기 때문에 카 샴푸로다가 이렇게 보십니까? 예, 이렇게 도포를 해준다. 왜냐하면 뭐든지 썬팅집을 가거나 유리집을 가더라도 뭘 필름지를 붙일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왜냐? 자기가 잘못 붙일 때 뗐다 붙였다 하기 쉬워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작업을 뭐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이게 물기가 다 빠지면은 자연스럽게 붙습니다. 만약에 자연스럽게 싫은다 그러면 뭘로 하냐? 열팅기라고 있습니다. 열팅기. 열팅기로다가 열을 싹 하면 이제 물기도 싹 빠지면서, 예, 더 잘 붙겠죠? 근데 저는 아직 열, 열풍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작업하고요. 네, 붙이는 과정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지금 저 혼자 찍는 거라서 좀 이따가 다 붙인 영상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누구라고요? 카돌입니다. 카돌이. 좀 이따 영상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히 계십시오. 카돌입니다.